네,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이 자리까지 나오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우리는 지금 몇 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받은 구원과 또 그 구원에 합당한 신앙의 자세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제 크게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말씀을 교훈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이고 또 그 구원에 합당한 신앙의 열매들을 어떻게 맺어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가장 크게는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주님을 만나서 보게 된다는 그 사실이 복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복을 받은 자들이 이 땅 가운데 좋은 땅으로 부르심을 받고 그 땅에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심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지난 시간 우리가 배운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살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앞서서 살펴보았지만 구원은 사람이 노력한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힘써 가진다고 해서 구원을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은 성도들에게 그 단번에 주신 것입니다. 그 단번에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것을 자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바로 그 출발점부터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라는 그 이름으로 불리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바로 이 복된 자리, 그 복된 출발점에서부터 우리의 걸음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혹은 이 기독교 신앙을 접하는 분들이 많은 경우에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게 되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게 되는데, 그래서 교회 생활을 잘 하게 되면은 복을 받는다, 믿음 생활을 잘 하게 되면은 소위 말하는 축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보다 더 근원적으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듣는 그 순간부터 이미 우리는 복된 자로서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자로서 그 출발점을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우리의 복됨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 있고, 그런 일들 때문에 야, 이게 정말 복인가?
이게 복받은 성도의 삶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있는 그 자리, 성도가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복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결과, 어떤 내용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그 자리는 복된 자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멋들어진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일은 복된 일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고 아무리 비천한 자리, 참 사람들 앞에 내놓기 부끄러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가 복된 성도요, 복된 자리에 있고 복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행복을 말합니다. 그죠? 2023년 한 해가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11월, 12월 두 달 정도 남았는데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무엇이 행복했는가? 혹은 슬펐던, 불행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시면 무엇 때문에 그런 불행이 혹은 슬픔이 있었는가? 대부분 우리가 떠오르는 것은 어떤 환경, 어떤 조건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항상 바뀝니다. 항상 바뀌죠. 좋은 환경이었다가 나쁜 환경이 되기도 하고, 조건이 좋았다가 조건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기뻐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웃었다가 저녁에 울기도 하고, 그죠? 네. 금방 울다가 금방 웃기도 하고, 환경과 조건의 그 변화에 우리가 막 같이 움직여가는 것입니다. 그걸 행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일시적인 행복은 되겠죠. 순간적인 행복은 됩니다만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행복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것으로 행복을 가늠하지 않습니다. 불변하는 행복이 있어야지요. 불변하는. 행복은 항상 행복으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행복이 되는가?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불변하시는 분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세상을 소유한 자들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 씨 뿌리는 비유는 바로 천국의 복음의 비밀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들어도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게 되는데, 그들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버림받은 사람들로 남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보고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소유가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그런 면에서 천국을 이미 소유하고 있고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소유, 이 땅의 것들에 대해서 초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전부라면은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이 땅의 삶을 위해서 살아가야죠. 이 시간도 이 자리에 나와 있지 마시고 이 세상의 일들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왜 이 자리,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우리는 이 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교회에 속한 자들이다 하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갈 길을 갈지라도 우리는 정해진 그 시간, 그 자리에 함께 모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세상이 가는 길로 가는 자들이 아닌 바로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 주님을 믿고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자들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는 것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초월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것은 잠시 잠깐 있다가 다 사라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예랑이가 학교 종교 수업 시간에 요즘 죽음에 대해서 배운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저한테 이제 와서 나중에 우리가 죽고 나면은 그 부모가 혹 장기 기증을 신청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 남은 가족들에게 의사가 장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묻고, 그러면 남아있는 가족들이 그걸 선택해야 되는데 아빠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장기를 기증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부모님이나 혹은 가족의 시신을 그대로 두는 것이 맞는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우리가 현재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매장을 하거나 하나는 화장을 하거나. 매장을 하게 되는 경우도 어떻습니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모든 육체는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일정 기간 속 가지는 뼈도 남아있지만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면 아주 잔 뼈들은 사라지고 큰 뼈들만 그렇게 남아있습니다. 기간이 더 길어지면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죠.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장기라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화장의 경우는 말할 것도 없죠. 바로 그 순간적으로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의 몸의 시신의 일부를 남기느냐 남기지 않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가 되면은 우리의 몸은 다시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이 세상의 어떤 육체를 남기는 것에 대해서 큰 의미를 가질 필요는 없다. 건강한 몸으로 살다가 여전히 내 몸의 일부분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그건 나쁘지 않은 것이다. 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이 땅의 삶이 이 세상으로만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다음 생이 있고 그 생에서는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그 소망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요, 그런 믿음이 없다면요, 혹시라도 다음 생에 내가 다시 태어나게 되는데 눈이 한쪽 눈을 다른 사람에게 줘버렸어요. 다음 생에 태어날 때 눈이 없이 태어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은 자신의 육신을 끔찍하게 아끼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음 생을 소망하고 천국을 소망하고 영원을 소망한다는 것이 우리의 죽음을 맞이하는 그 자세에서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은 성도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거룩한 무리, 그죠? 그 성도라는 그 이름, 그리고 그 신분은 아주 거룩한 것입니다. 아주 값진 보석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값진 그 이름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마태복음 앞부분에 보면은 개와 돼지에게 보석과 진주를 던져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 그 놀라운 신분, 그 거룩한 이름에 대해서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짐승은 짐승일 뿐입니다. 아무리 훈련을 잘 시켜도 짐승은 짐승일 뿐입니다. 저희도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가 있지만 그냥 먹는 거 못 먹는 거 이거 구별도 못해요. 아무거나 다 먹으려 그러고요. 그죠? 먹을 것만 있으면 다 해요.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라는 그 이름, 그 신분의 그 고귀한 가치를 우리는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가치를 자기에게서 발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서 어떤 성도라는 그 이름과 신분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가치를 발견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이야기하는 줄 알고 일어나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가치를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구하려고 한다면은 우리의 삶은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에 따라서 우리는 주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구할 것이요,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하늘 아버지를 향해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말씀하시냐면 우리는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의 가치를 발견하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구하며 찾으며 문을 두드릴 때에 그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께서 계시죠. 그분은 반드시 우리의 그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과 믿음을 우리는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성도가 이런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주일마다 설교 말씀을 듣고 또 예배를 마친 후에 나가서 일상으로 돌아가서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지 라고 그렇게 결단해 보지만 막상 당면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다 보면 그날 들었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다 까먹고 마는 것이죠. 우리는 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그 염려와 고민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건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이다. 그런 염려는 접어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라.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어쩌면 그런 우리의 현실 때문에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길로 갈 거냐 저 길로 갈 거냐라는 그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이냐 죽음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좁은 길로 가라. 말씀을 따라 사는 그 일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 그 길이 좁아 보일지라도 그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걸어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라 그랬습니다. 그 문은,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인생들의 눈에는 좁고 그 길이 어렵고 힘들어서 좁은 길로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싫습니다. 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길로 걸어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하늘의 소망을 두는 성도로서 바른 영적 안목과 결단 속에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걸어가지는 길이 아닌 것입니다. 저희 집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하리라 생각하는데 이제 조금 따뜻한 날들이 지나고 좀 추워지는 날들이 이렇게 오게 되잖아요. 그럼 우선 또 당장 무엇을 입어야 되는가가 걱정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옷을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할 때 아무거나 사지 않잖아요. 따져보고 사잖아요. 가격은 어떤지, 품질은 어떤지, 그죠? 또 입었을 때 멋은 나는지 이것저것 꼼꼼하게 따져서 그 중에 제일 합리적인 걸 구매하시잖아요. 우리가 하늘을 소망하고 생명의 길을 찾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고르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신중을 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그것을 구하면서 결단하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유, 한번 옷이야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할 수도 있죠. 옷이야 또 시간이 지나면 새 옷을 구매할 수 있지요. 옷보다 조금 단위가 커지는 혹은 자동차, 혹은 집, 이런 것들 구매할 때는 사람이 더 신중해지지요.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구하는 그 일에 있어서 얼마나 우리가 신앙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결단이 뒤따라야 하는지를 우리는 잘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드러내는 삶의 가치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땅의 것들이 아닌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 것을 찾으며 구하며 살아가는 그 일에 받은 기회들을 써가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두고 넓은 길로 간다, 편안한 길로 간다 라고 생각한다면 글쎄요, 찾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찾기가 쉽지 않다는 말 정도가 아니라 그 길은 멸망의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좁은 길로 인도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겉옷을 보면 양의 옷을 입고 있는데 속에는 이리가 숨겨져 있다. 겉으로 보면 멀쩡하고 겉으로 보면 좋은 사람 같은데 그 속에는 온갖 악독한 것이 가득 담겨져 있다. 그러니 그들을 조심해라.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교육을 할 때 혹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조언을 할 때 정말 그 사람을 마음에 두고 있다면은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너 마음대로 해. 아무거나 해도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 사람을 생각한다면은 신중에 신중을 다하라고, 잘 생각하라고, 잘 판단하라고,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느냐고. 그런데 나와 별 상관이 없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최고지 뭐. 왜요? 자기가 책임 안 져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누가 마음이 좋은 사람처럼 보일까요? 그러면 안 돼. 꼭 그렇게 해야 되겠어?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안 될까? 아니 그렇게 하지 마 라고 말하는 사람은 왠지 싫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 해. 너 마음대로 하면 되잖아 뭐. 누가 말리겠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네가 하고 싶으면 다 하는 거지. 그런 사람 만나면 어때요? 이야, 정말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 같죠.
근데 그 사람이 정말 나를 위하지 않는 사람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잘 분별하기 위해서 그 열매들을 살펴볼 것을 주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아마 이 열매들은 1차적으로는 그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어떤 외형적인 삶의 모습들이겠죠. 정직하냐, 부지런하냐, 진실되게 행하냐, 착한 일을 많이 하냐, 부지런하냐, 열심히 자기 맡은 책임을 잘 감당하느냐. 그러나 그런 부분을 넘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는 2차적으로 그들의 영적인 어떤 열매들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주어진 진리를 바로 이해하고 있느냐, 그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고 있느냐를 통해서 확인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교안에도 함께 기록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님을 향해서 주여 주여라고 하는 그 표현만 보면 어떻습니까? 분명히 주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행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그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이름을 부를 때에는 주님을 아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이 이런저런 열매들이 있다고 스스로를 자랑하면은 그게 좋아 보입니다. 어떤 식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큰 권능들도 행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요. 이 자리에 서 있는 목회자인 저로서는 주님의 이름으로 설교도 하고 목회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저 사람은 좋은 열매를 맺겠구나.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사람이구나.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아닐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 할 것이다. 근데 그 뜻대로 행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잘 아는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에 대한 비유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과도 같다. 집을 대충 짓지 않잖아요. 대충 지으면 어떻게 되나요? 빨리 짓고 편하게 짓겠지만은 어떤 조그만 외부적 영향이 있으면 집이 무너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집일수록 토대를 튼튼하게 하잖아요. 튼튼하게.
그런데 바로 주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를 두고 그렇게 반석 위에 행하는 자다. 그래서 어떤 외부적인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가 지은 그 집이 든든히 서 있다. 그 말은 그의 믿음이 굳건하게 서 있고 그가 받은 그 구원의 확신 속에서 그가 살아간다는 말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모래 위에 짓는 사람도 있다. 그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들이다. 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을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쫓아서 살려면 좁은 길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좁은 길로 가게 되면 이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재미가 없죠. 세상살이가 재미가 없고 이 세상에서 어떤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누릴 그런 것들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천국을 소망하고 영생을 소망한다. 어떻게 보면 좋아 보이는데 굉장히 황당하죠. 도대체 천국을 소망하는 게 뭐야? 영생을 소망하는 게 뭐야? 그러다 보니 다 넓은 길로 가는 것입니다. 조금 편하고 조금 더 즐겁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만약 이게 믿어지지 않으신다면 나중에 집 지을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모래 위에 집을 지어 보십시오. 한번 건축 설계하시는 분들한테 찾아가서 나는 모래 위에다가 집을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해 보십시오. 건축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저 사람 이거 아니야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는 반석 위에 짓는 지혜로운 자들로서 그 손의 수고를 통해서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런 질문이 이제 던져지는 거죠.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어떤 삶이 좋아 보이는가? 과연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은가? 나도 저런 좋아 보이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싶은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싶은가? 좁은 길로 가고 싶은가? 넓은 길로 가고 싶은가?
그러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성도라는 그 이름과 그 신분의 가치를 개와 돼지에게 던져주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맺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지는 은혜로 맺어가는 것인 것을 아시고 이미 주어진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늘 자기 자신을 살펴서 하나님 앞에 삼가 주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계심을 늘 믿으면서 장차 그 아버지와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 서야 할 그때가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좋은 밭으로 부르심을 받고 복음의 씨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속에 우리가 맺은 그 열매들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그 열매, 그 열매들로 잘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주어진 일생을 통해서 좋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은 성도답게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되 영생을 소망하면서 참 생명의 길로 나가는 우리의 복된 걸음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속에서 좋은 열매들을 맺어가는 그런 신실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